최악이다라는 비명과 해볼만하다라는 환호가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대한해협을 사이에 두고 한국과 일본의 희비가 이토록 극명하게 엇갈린 적이 있었을까요? 일본은 조 이 위를 하면 브라질을 만날 확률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면 한국은 십육 강으로 가는 길에 소위 꽃길이 깔렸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미국 워싱턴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영상은 단순한 조 추첨 결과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그 뒤에 숨겨진 놀라운 대진운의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지난 육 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전 세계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 추첨식이 열렸습니다. 공 하나하나가 뽑힐 때마다 각국 대표팀의 표정은 천국과 지옥을 오갔죠. 결과는 잔인했습니다. 한국은 멕시코, 남아공 등과 함께 비교적 무난하다고 평가받는 A조에 안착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원한 라이벌 일본은 상황이 다릅니다. 네덜란드, 튀니지 등 강호들과 함께 F조, 이름하여 죽음의 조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일본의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매우 어려운 그룹이라며 깊은 한숨을 내쉰 것은 결코 엄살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충격은 조별리그 그 자체가 아닙니다. 한국의 대진표를 자세히 뜯어보면 웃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A조에 속한 한국이 삼십이 강에 진출할 경우 상대하게 될 팀들은 바로 B조입니다. A조 이 위가 B조 이 위와 맞붙는 구조, 이것이 우리에겐 엄청난 행운입니다. B조에는 누가 있을까요? 캐나다, 스위스, 카타르, 그리고 유럽 플레이오프 승자입니다. 냉정하게 말해 우승 후보급 슈퍼팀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조 이 위로 삼십이 강에 오른다면 브라질이나 프랑스 같은 괴물들이 아니라 해볼만한 스위스나 캐나다를 만난다는 뜻입니다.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게 점쳐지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꽃길이 열린 셈이죠. 반면 일본의 상황은 절망 그 자체입니다. F조의 면면부터가 화려하죠. 유럽의 강호 네덜란드, 아프리카의 복병 튀니지가 버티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럽 플레이오프 승자까지 합세하면 매 경기가 결승전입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이 진짜 공포에 떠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힘들게 조별리그를 뚫어도 기다리는 것은 지옥문이기 때문입니다. 대진상 F조는 삼십이 강에서 C조와 만납니다. C조가 어디냐고요? 바로 영원한 우승 후보 브라질과 지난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인공 모로코가 버티고 있는 곳입니다. 조별리그 통과가 곧 탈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최악의 구조입니다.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돌려보면 상황은 더 암울합니다. 일본이 F조 이 위로 올라갈 경우 C조 일 위가 유력한 세계 최강 브라질을 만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기적적으로 조 일 위를 차지하면 어떨까요? 그래도 산 넘어 산입니다. C조 이 위가 유력한 모로코와 싸워야 하니까요. 어느 쪽으로 굴러도 가시밭길입니다. 일본 현지 언론에서 십육 강은커녕 삼십이 강 통과도 힘들다, 최악의 시나리오다라는 비관론이 쏟아지는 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삼십이 강 진출 자체가 곧 죽음의 매치업을 의미하는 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바로 월드컵 본선 역사상 최초의 한일전 성사 가능성입니다. 상상만 해도 손에 땀을 쥐게 하는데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한국이 A조 이 위로 삼십이 강을 통과하고 일본이 기적처럼 네덜란드를 제치고 F조 일 위를 차지한 뒤 삼십이 강에서 모로코 같은 강팀을 꺾는다면, 네, 대진표상 우리는 십육 강 외나무다리에서 만나게 됩니다. 물론 전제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일본이 그 험난한 조별리그와 삼십이 강을 모두 뚫어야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축구공은 둥글고 월드컵에선 어떤 기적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과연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 빅매치가 성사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유력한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만약 일본이 F조 이 위로 올라가 브라질에게 패배하고 한국이 삼십이 강을 통과한다면 한국의 십육 강 상대는 바로 브라질이 될 공산이 큽니다. 기억하시나요? 지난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전 세계 최강 브라질의 벽을 실감했던 그날을요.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에서 우리는 그날의 패배를 설욕할 리매치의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일본이 브라질에게 지고 우리가 올라가서 브라질을 만난다. 우리에겐 복수전이 될 것이고 일본에겐 우리가 브라질을 꺾어주길 바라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요. 결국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한국은 십육 강까지 최상의 대진표를 받아들고 미소 지었고 일본은 시작부터 최악의 시나리오 앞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삼십이 강 대진운이 가른 이 거대한 희비쌍곡선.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종이 위의 예측이 실제 그라운드 위에서도 그대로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과연 한국은 이 천운을 살려 역대 최고 성적을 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일본이 지옥에서 살아 돌아오는 기적을 보여줄까요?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벌써 심장이 뛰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